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신앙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천국은 어떤 곳일지 알아볼게요. 믿음의 삶이란 천국이라는 최종 목적지를 정해둔 긴 여행과도 같을 거예요. 최종 목적지가 어떤 곳인지 조금이라도 알고 여행을 떠나는 것과 어떤 곳인지 전혀 모르고 떠나는 것은 여행자의 마음가짐에 많은 차이가 있을 수 있겠죠. 무리하게 상상력을 동원해 천국을 생각하는 것은 좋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천국에 대해 말씀하신 것은 기억하는 것이 도움이 될 거예요. 첫 번째로 천국은 저주가 없는 곳이에요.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삼 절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에 있으리니. 저주라고 하면 대표적으로 죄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천국은 죄와 같은 저주가 없는 곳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과 예수님의 보좌가 그 가운데에 있는 곳이에요. 두 번째로 천국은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있는 곳이에요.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오 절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천국에는 어둠이 없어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비치기 때문이에요. 얼마나 밝은지 등불과 햇빛이 쓸데가 없다고 해요. 세 번째로 천국은 눈물이 없는 곳이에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천국에서는 사망과 애통하는 것, 아픈 것이 없다고 해요. 이 세상에서 특별히 고통이 많은 삶을 살았다면 정말 기쁜 소식이 아닐 수 없어요. 네 번째로 천국에는 믿음의 선배들이 있는 곳이에요. 마태복음 팔 장 십일 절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는다고 말씀하셨어요. 천국에 가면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을 만나 교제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섯 번째로 천국에서는 천사와 같은 모습이 되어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 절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부활을 믿지 않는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천국에 대해 의문을 제기했을 때 장가나 시집을 가지 않고 천사와 같은 모습으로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은 천국은 어떤 곳일지에 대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성경 말씀으로 함께 알아봤어요. 날마다 우리가 갈 천국을 사모하고 이 세상에서도 그 천국의 일부를 경험하는 크리스천들이 되기를 바래요. 느낀 점이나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크리스천 신앙 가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